나 우측 임도로 간다, 자기야. 임도. <laughs> 와! 잘 달려! 자기야, 장난 아니야. 토요일 오전 10시 열쇠고리 하나 새로 챙기고, <laughs> 어제 발급받은 번호판 챙기고,
신났네, 신났어. 크리스마스 아침이지?
<laughs> 그동안 잘 안 타던 슈퍼커브 정리하고 헌터커브로 갑니다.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헬멧 못 쓰고 가지? 오늘은 추우니까 풀 페이스로 쓰고 갑시다. 잘 잤어? 기온이 5도. 안전무장했습니다. 안 얼어 죽겠지? 지금 5도인데 5도. 애들 안녕? 갔다 올게 아빠. 아유, 또 마중량이네. 그지? 자기는 왜 복장이 그 모양이야? 어? 라이딩 가야 되는데.
지 것만 사고. 나는 헐벗고 있어.
사준다고 해도 못하잖아.
재밌게 타, 혼자.
앞으로 빼주세요. 타게. <gasps> 뭐야 이게? <laughs> 정점이야? <laughs>
좋겠대, 자기.
크게 얘기 안 들려.
좋겠구나.
<laughs> 아, 이놈의 진짜 기변병이 더 이상 없을 줄 알았는데 이 몹쓸 병이야 진짜. 슈퍼커브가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구하기가 되게 힘들었거든. 근데 헌터커브가 <laughs> 근데 지금은 살 사람들 다 샀나봐.
헌터커브.
그냥 매장에 아무데나 전화하면 다 있어 진짜. 중고값이 신차값보다 더 비쌌다니까. 웃돈 주고 샀다니까. 청주 바이크 골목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가? 여기 혼다 매장 지나서 여기 CU 있지? 골목 들어가야 돼.
여기? 여기로 들어가라고? 못 들어가, 자기야.
가자, 가자, 가자. 응.
고마워.
여기서 좌회전 여기 들어가. 주차장.
여기서 좌회전?
여기, 저기, 저기, 저기 주차장 왼쪽에.
여기?
들어가. 오프로드라 좀 겁나?
아, 이렇게
<laughs> 괜찮아. 얘도 SUV인데 나름.
이런 길을 가게 해주고 싶지 않은데.
자기 운전하는 거 옆에 있으니까 똥 날 것 같아.
내려.
<laughs> 이렇게 내 몸에 힘이 들어가지?
내려, 내려.
아빠 챙기고.
이거를 들고 탈 거야? 누가 보면 할리 출고하러 가는 줄.
<laughs> 이 무스탕이 슈퍼커브 값이랑 똑같아. <laughs>
28만 원이야? <laughs> 나한테 30만 원이라며. <laughs> 기분이 어때요?
가격이 뭐 완전히 비싼 바이크였으면 막 더 날아가고 그럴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예상을 했기 때문에.
아, 그치. 건방진데?
<laughs>
헌터커브 가격을 무시하는 거야?
아니야?
헌터커브 아니야?
<laughs> 우체국 커브다 야.
이거?
이게 몽키야.
진짜 귀엽다.
몽키 귀엽네. 시트가 좀 아닌데? 그지? 너무 촌스러운데? 할머니 방석 같아. 할머니 방석.
되게 조그맣다. 얘도 혼다네?
저기 있다. 저거 같아.
저 끝에? 예쁘네. 귀엽다, 얘도. 빨간색 괜찮다, 실물로 보니까.
이쁘지?
사진상에서는 카키색이 더 예뻐 보였는데.
여기요.
세종 사셔?
네.
그럼 진작에 얘기를.
아, 지금이라도 얘기했잖아요.
아니, 사장님 되게
<laughs>
아우.
세종이신.
아, 예. 서비스예요? 아, 세종 살아가지고 서비스는구나.
세종사라서 서비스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헌터커브 첫 튜닝이네. 와. 기름만 넣고 얼른 가죠, 이렇게?
슈퍼커브보다.
아, 느낌이 슈퍼커브랑 틀리긴 하다. 확실히 틀리네. 와, 첫 주유. 어리버리하네. 어리버리해. 어디야 얘는? 여긴가? 오케이. 센터 스탠드를 세워야 많이 넣겠지, 기름을? 센터로 세우자. 센터 스탠드 비닐도 안 벗겼네. 용차! 어? 야, 불이 안 들어와. 왜 이래? 아이씨. 뭐야. 주유소 왜 이래? 기름이 없다고. 빨리 가야 된다고. 첫 주유 영상 찍기 되게 힘들다. 살살살살 흘리면 안 된다. 어? 됐다. 만땅 8,000원. 벤츠랑 도킹하러 가야 됩니다. 좀 무겁긴 하다. 은근히. 엔단 나와라. 스탠드 올려야 시동이 걸리는구나. 그래도 슈퍼커브 타봤다고 금방 적응하네. 조금 묵직하게 나가는데? 슈퍼커브보다. 에이! <laughs> 이제 세종으로 Let's go. 가면서 시승기, 간단 시승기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시트가 은근히 높아요. 이게 발가락 끝으로 이렇게 해서, 오, 이게 쪽벌이 돼.
어,
시트가 조금 두꺼워서 쪽벌이 되네.
그래. 어, 엉덩이는 안 아파?
엉덩이는 안 아파. 쿠션감은 슈퍼커브보다 얘가 나은 것 같은데? 그리고 쇼바가 되게 부드러워. 내가 봐줄게 또.
아니야, 아니야. 가도 돼. 갈 수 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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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이제.
어,
가요.
가고 있어요. 기름은 3,000원어치 넣었어?
8,000원 나오던데 그래도?
많이 들어가네?
뺑꼬였으니까. 귀엽네. 뒤에서 보니까. 500, 500, 500이.
엉덩이 귀여워.
엉덩이 귀여워. 자기 엉덩이 같은데?
<laughs> 내가 이렇게 빵빵하다고?
아니, 안 크잖아. 자기 엉덩이. 아담하잖아. 커브가 더 가볍긴 해. 느낌에. 와리가리 할 때도.
아, 걔가 좀 더 무겁다고.
좀 확실히 좀 약간 무게감이 있어. 커브보다는. 커브는 너무 초상 맞거든? 그냥 방정맞다고 해야 되나?
어,
바이크를 그렇게 많이 타봤는데 세상에 이게 뭐라고.
응, 응, 응.
처음에 버벅거리네.
설레?
아, 처음에 설레는 게 아니라 버벅거리는 거 있지?
아,
이게 뭐라고.
그래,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나한테 주차 못한다 뭐라 하지 마.
아, 그거랑 틀리지.
뭐가 달라. 나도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한 거야.
틀리지.
안 틀리거든요.
응? 어우, 엄청 말랑거려. 푹신푹신거려.
응.
쑥쑥 들어가네.
어, 그래 보이네, 뒤에서 봐도.
슈퍼커브랑 CC 차이가 조금 나는데 뭐 별다르게 얘가 더 세거나 그런 느낌은 없는데?
지금 50이야.
키로수 안 보고 달리고 있어. 3단 놓고 50km대는 그냥 여유있게 가네. 슈퍼커브는 좀 변속을 자주자주 해야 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얘는 촘촘히 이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아. 뭐,
차 세차 좀 해야겠어.
어?
차.
차?
어, 바깥이 엄청 들어.
자기 거잖아 이제.
내가 하라고? 변했네.
가서 이거 세차 좀 한번 해야겠는데?
뭐 오늘 출고한 마이크를 뭘 또 세차를 해. 정신병자야? <laughs> 기어 바꾸는 거는 슈퍼커브랑 똑같아?
똑같아. 얘도 로타리고 4단까지 있고.
걔도 로타리야?
자기가 타기에는 살짝 높이가 높겠다.
어, 높아 보였어. 아까 매장에 있을 때 꺼낼 때 보니까 높더라고. 딱 봐도.
뭐 운전하는 데는 여성 라이더도 그냥 쉽게 하겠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기어 인디케이터가 없어. 기어가 몇 단인지 나와야 좀 편할 텐데 그게 없으니까. 진짜 이쁘긴 되게 이쁘다. <laughs>
어, 막 쨍해.
<laughs>
너 옷을 좀 발랄하게 입어야 더 예쁠 것 같은데?
나 그럼 발랄한 옷 좀 사야 되나? 청바지 입고 타면 되지 뭐.
그러니까 그렇게 좀.
청바지 입고 그냥 맨투맨?
음,
이런 그런 티셔츠 입고 타야 딱 맞을 것 같아. 아니면 그냥 남방 그냥 간편하게. 서비스로 컵홀더를 달아줬는데 내가 과연 이걸 쓸까?
어.
<laughs>
나 아까 그 생각했어. 집에 가서 나 빼겠구나. 그랬어.
헬멧 쓴 상태에서 컵홀더가 말이 돼? <laughs> 만약 반모 헬멧이나 이런 건 괜찮은데 난 임도 가고 그럴 때 반모 헬멧을 안 쓰니까.
그치. 어.
와, 70km 달리니까 주행폭이 좀 있네. 아, 확실히 기어 변속은 슈퍼커브보다 할 필요는 없다.
부드러워?
아니, 부드러운 거보다 기어비가 이게 조금 여유가 있어. 여유가 있다고 해야 되나? 자주자주 변속을 안 해도 돼. 3단에서도 50km 이상 달려도 무난하게 달리네. 지금 3단에서 60km, 70km야. 오. 운전 똑바로 하세요. <laughs> 가세요.
싸우는 줄 알 거야. 누가 보면.
누가 보면 이제 시비 붙어가지고.
그지? 어. 계속 따라가는구나. 쟤네 싸우는구나. 그럴 거야. 막 나한테 삿대질을 했어야지, 자기가. 삿대질하면서, 어? 오늘 점심 뭐냐고! 뭐 먹을 거냐고! 막 이렇게. 막 그렇게 했어야지.
이게 전자식 계기판인데 시인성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다.
아니, 뭐 볼 것도 없잖아.
엄청 가벼워 얘도. 보여? 뒤에서 철삭거리는 거?
음,
<laughs>
어, 보여. 보여.
한없이 철짝거리자.
누군가 보면 그러겠다. 둘이 시비 붙었는데 보복운전을 뒤에서 한다고 하겠다.
한없이 철짝거리네. 전체적으로 그래도 브레이크가 밀리는 느낌이긴 한데 슈퍼커브보다는 나아.
슈퍼커브 자기 맨날 밀린다고 했잖아.
슈퍼커브도 많이 밀리는 편인데 얘는 그래도 좀 나아.
잠깐만.
아저씨들이 내 차 쳐다보는 것 같은데? 아닌가? 긴가? 아닌가?
어, 저 할아버지 막 그 와중에 신호 위반한 거야.
네. 바이크 이쁘대. <laughs> 보여드려? 보여드려? <laughs> 봤지? 인싸야, 인싸. 이거 타면 인싸 되는 거야.
그래.
벌써 창문 열고 쳐다보시잖아. <laughs> 아, 웃겨. 가자, let's go.
어,
세상에 창문 열고 쳐다보시네. 남자들은 어쩔 수 없나 봐.
그러니까.
아, 난 동차선 추월해야겠다. <laughs>
어, 아우, 진짜 양아치 짓을 했네.
어르신. 80km가 최고 시속 같아. 안정적으로 달리려면은 그 이상 넘기면은 힘들어. 안 좋아. 힘든 거보다 위험해.
안 추워?
안 추워. 아직까진 괜찮아. 그래서 이 정도면 복 받은 거지.
어.
날씨 따뜻하게. 출고하는 날 비도 안 오고 춥지도 않고.
오,
자, 맨홀 뚜껑 같은 건 좀 피해서 다녀.
아니, 딴 데 보느냐고. 나의 질주의 본능을 누르고 로드 서줄게. 잘 따라와.
아, 로드 서준다고? 건방지다. 아, 많이 건방져. 띠리 한번 찍어야겠다. 둥글둥글 라이트 귀엽고요. 깜빡이. 깜빡이도 되게 귀여워. 움직인다 이렇게. 디스크 브레이크. 엄 머플러. 야, 난 뭐 바이크 두 대가 다 엄 머플러네. 이거 좀 이렇게 슈퍼커브랑 틀리네. 슈퍼커브보다 좀 좋아 보이네. 아, 역시 디스크였어. 드럼이 아니라. 뒤에 깜빡이도 이쁘네. 배기음 한번 들어보자. 비상등 없어. 배기음. 커브보다 훨씬 좋은데 배기음? 커브보다 뭔가 배기음이 좀 두툼해. 두툼하게 나와. 커브보다 구멍이 살짝 커. 배기음이 좀 더 두텁게 나오는 것 같아. 두툼하게. 휠은 보시면 알겠지만 스포크휠. 아, tubeless 타이어만 탔는데 튜브 타이어 타서 뽕 나면 죽음이다, 죽음. 철, 아이언, 철. 휀다는 철로 되어 있습니다. 뒤 휀다는 플라스틱. 체인 청소하긴 좋겠네. 기본적으로 엔진 가드가 되어 있고 skid plate도 되어 있어. 좋아. 다시 let's go. 와, 이제 직발이다. 겁난다. 추울까봐.
좀 천천히 가나?
70km 이상 가도 돼. 80km까지 당겨도 돼. 나 이거 길들이기 이런 거 없어. <laughs> 땡겨! <laughs> 그냥 가는 거야, 그냥. 나 라이트 어때? 이뻐?
어, 예쁘네.
나 LED야.
걔도 LED야?
LED야.
아우, 눈부셔.
<laughs> 아, 요철 구간도 부드럽게 가네. 커브는 이렇게 몸으로 오거든. 쇼바에서 몸으로 바로 충격이 전달되는데, 요철도 그냥 부드럽게 가고, 뒤에서 헌터커브가 딱 지켜주니까 든든하지?
어, 업무 받고 운전하니 참 영광이네, 아주.
아, 빨리 뱃살 다이어트를 하던가 해야겠다. 배가 너무 시리다. 가볍게 임도발이는 진짜 이만한 바이크 없을 것 같은데? 내 느낌인지 몰라도 기어 바꿀 때 슈퍼커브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은데? 슈퍼커브는 좀 찰컹찰컹 하는 그런 느낌인데 얘는 그래도 쏙쏙 들어가네?
음, 그게 맞을 수도 있지.
맞아. 아, 경치 좋다. 슈퍼커브 타고 달리기 딱인데 저기.
우측에? 아,
저기 아래?
좋네. 경치 좋아. 강변 끼고 라이딩 해야겠다. 4단 놓고 오르막길 올라니까 힘에 부치네. 나 우측 임도로 간다, 자기야. 임도.
어, 어.
<laughs> 와! 잘 달려!
아이고,
자기야, 장난 아니야. 되게 부드럽게 가.
어, 보고 있어.
대박. 우와, 괜찮은데?
에휴, 좋아. 더 앞으로 와서 내 앞으로 오지 그랬어. 앞으로 가, 어,
와, 대박인데? 자기야? 잠깐 임도길인데, 아, 잘 가, 생각보다 많이.
어,
벌써 흙길 처녀비행 한번 했네. 처녀 라이딩. 시작부터 흙을 밟아보다니.
길들이기 잘했네.
미친놈이라고 했겠다. 뒤에 운전하는 사람들이 쟤 뭐냐고.
어,
그 드라마 제목 뭐였지? 내가 이 구역에 <laughs> 미친놈이다.
미친년이다.
<laughs> 내가 세종의 미친놈이다. <laughs> 브레이크 등 어때? 터널에서도 잘 보여?
어, 되게 화려해.
<laughs>
500이 ambient 딸리는데?
아, 그 500이 ambient 초실어서, 아, 씨. 헌터커브 정도는 돼야지.
초라하네, 초라해. 한 줄이라서 초라해.
아, 저기 올라가고 싶어. 어필하고 싶어. 여기 어필. 여기.
불사기 옆에?
굴삭기 여기 옆에 어필 하면 재밌겠다, 여기. 세종시 오늘 뉴스 나와, 뉴스. 아, 바이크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자기야, 바이크.
응, 귀여워.
깜빡이도 이쁘냐?
어, 이뻐.
<laughs> 이 탈 것들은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아이고, 집에 다 왔다. 아, 못 들어가겠는데, 집에? 나 여기 오늘 여기 자고 가야 될 것 같아.
밥 여기다 갖다 줄까?
<laughs> 가자.